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TV의 한동훈 대표입니다. 오늘은 추적 6분 시간인데요. 우리 빅 메이저급 세력들을 추적하는 그런 시간인데, 오늘은 이제 매수보다는 좀 매도를 추적하는 그런 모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엄청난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개인이 주식시장 사상 최대의 당일 순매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무려 4조 5천억 정도를 순매수를 했고요. 코스닥 선물지수까지 개인이 매수하는 그런 모습이 발생을 했습니다. 특히 기관이 지금 거의 4조 원 가까이 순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는 당연히 현대차, 그리고 삼성그룹 집중적으로 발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기관이 무려 1,400만 주 가까이 물량폭탄을 던졌고요. 외국인이 거의 540만 주 정도 물량폭탄을 던졌습니다. 개인이 혼자 1,800만 주를 샀습니다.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건 아무래도 이제 고객 예탁금이 지금 69조 원대까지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가? 집을 사지 못했던 사람들에 대한 투자자들에 대한 보복, 보상 심리, 주식시장에 몰려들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요즘에 이제 TV를 보시게 되면 여기저기서 특히 공중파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주식으로 100% 이상 수익 내 슈퍼개미. 정말 좋지 않은 그런 방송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왜 이런 방송을 하냐, 이제 조심을 해야 될 때가 왔다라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렇게 말씀드린지 볼 텐데요. 일단 과거에 우리 코스피 지수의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가 1980년도에 코스피 지수 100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10년 만에 1000포인트를 못 돌파했고요. 상장하고 14년 만에 1000포인트를 돌파한 겁니다. 이때가 이제 980이었고요. 1000을 못 돌파했습니다. 이때가 이제 건설붐이 불었을 때였고요. 요때 이제 1990년대 또 한 차례 이제 올라왔습니다. 이때 이제 1000포인트를 돌파했다는 거죠. 그리고 2000포인트를 돌파한 시점이 여기였습니다. 그러니까 1994년도에 고점을 찍고 2000포인트까지 가는데 13년이라는, 뭐 연차로 따진다면 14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100에서 1000포인트 가는데 14년 걸렸고요. 15년 차에 올라왔고, 그리고 또 14년 차, 15년 차에 1000에서 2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자, 이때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 자, 요때를 보시게 되면요. 요때가 개인이 일단 매수를 해 들어와서 끌어올린 시장이었고요. 요때가 외국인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주식을 끌어올리면서 이 당시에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펀드를 하는 사람들이 거의 별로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때 펀드를 해서 100%씩 수익 냈던 사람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TV에서 펀드를 매일매일 다루는 현상이 발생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께 펀드 붐이 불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때가 2005년부터 2007년 한 1년 반 사이 정도인데요. 이때 정말 어마어마한 펀드 자금이 몰렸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2090포인트를 찍었던 적이 있었죠. 2086포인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때 여기서 올라간 게 바로 개인들의 펀드 붐이 발생하면서 지수가 올라갔던 그런 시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항상 그 결과가 좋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 이제 엄청난 또 경제 위기가 발생했던 적이 있었고요. 자, 그 후로 2000포인트를 한번 찍고, 즉 2007년도에 2000포인트를 찍고 지금 21년도니까 역시 14년, 15년 정도 걸렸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3000포인트를 돌파를 하는 그런 흐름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1000포인트를 돌파했을 때 고점이 1000포인트를 돌파했을 때 고점이 대략 1060, 1070포인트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1000이란 단위를 돌파하고 7% 올라왔었죠. 그리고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2000포인트를 돌파하고 대략 한 4.5% 정도 추가 상승이 발생하고 꺾였고요. 그럼 이번에도 이제 3000포인트니까 3000포인트에 5%에서 7%를 한번 더해보게 되면 3210 전후가 일단 좀 불안한 가격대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술적으로 이제 보통 이제 여기가 이제 1차 파동이 시작된 지점이고요. 이게 눌림 파동 저점이 여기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 폭을 그대로 끌어올린다고 했을 때 그 고점이 바로 3280포인트 정도 발생을 합니다. 지금 오늘 딱 고점을 찍고 그 자리에 고점을 찍고 급격한 변동성이 발생을 했죠. 무려 장중 고점이 3266, 장중 저점이 3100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160포인트가 변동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이제 불안불안하다는 심리가 이제 발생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물론 개인들 자금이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들어오고 있고, 또 고객예탁금에서 지금 5조가 빠져나온 거죠. 또 돈이 채워지겠죠. 하지만 이제 이 돈이 들어오는 이유는 언론에서 너무 주식에서 돈을 벌었다, 돈을 벌었다 얘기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정말 이제는 마이너스 투자까지 들어옵니다. 이제 영끌을 지나서 이제 마이너스 투자까지 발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아무쪼록 이번 고점에서 큰 손실이 나지 않기를 간절히 좀 바라보는 그런 마음이고요. 자, 그리고 일단은 현대차와 그리고 삼성전자와 같은 이런 종목들의 이전과 다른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그런 엄청난 물량 공세가 나왔다라는 점, 우리가 그냥 가볍게 넘길 상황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만 지금 시장이 바로 고점이다라고 단언할 수 없는 건 뭐냐면 돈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통 한 차례 보면 요 상단을 살짝 뚫어 올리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저는 오히려 그 지점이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지점이 대략 3280포인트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온다라면 정말 조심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는 막연한 주식에 대한 환상을 갖기보다는 소중한 돈이기 때문에 조금 리스크 관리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이 이렇게 된다라면 이제 향후에 너무 많이 올랐던 대형주들, 그리고 대형주들만 왜 올라가느냐, 저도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자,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 일반적인 정보를 잘 모르시죠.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하게 되냐, 지금 뭐 많은 돈 가지고 계신 분들 있죠. 부동산도 이제 크게 못 내다 보니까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그냥 막 급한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무조건 이제 삼성전자 사주세요. 가장 우리가 알기 좋은, 저도 돌아다니면 가장 많이 얘기 듣는 게 삼성전자라는 겁니다. 삼성전자 사주세요. 이렇게 막 주문을 넣겠죠. 그러니까 아침부터 그냥 막 올라가는데 오늘 거기서 대규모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기존에 매수하셨던 개인 투자가분들도 약간은 주춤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 사신 분들 말고 밑에서부터 샀던 분들이 좀 주춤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조만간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추적 6부는 과거의 어떤 패턴과 데이터 그리고 현재의 데이터를 좀 비교해 드렸으니까요. 투자에 참고하시고, 그리고 좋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추격 매수는 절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과열에 따라 붙는 것조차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돈마니TV에서는 이미 현대차도 그렇고 현대모비스도 그렇고 많은 삼성전기도 그렇고 바닥에 삼성 SDS도 그렇고 다 바닥에서 말씀드렸고, 향후에 이제 시장이 변한다라면은 가치주들의 시장이 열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그 부분은 이제 아무래도 3월달 이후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이 들지만은 미리미리 좀 공부를 해 두시고 정말 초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지금까지는 외면을 받았지만 앞으로는 조금씩 관심을 가져보는 그런 전략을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